알러지 비염에 대해서 저희가 말씀을 해드릴 텐데, 알러지 비염은 그 말 그대로 바깥에 외부의 항원성 물질이 그 코의 점막을 자극해서 이 점막이 되게 과반응을 일으키면서 이 점액 물질이 많이 나오는 거를 저희가 이제 알러지 비염이라고 합니다. 이 점막이 자극된다는 부분이 여러 가지 원인이 있거든요. 뭐 알레르기 반응을 바깥에서 들어오는 그 알레르기 물질이 있어야 그 점막이 자극되면서 콧물이 나오는 부분이 있는데, 그거는 이제 극히 일부분이고요. 요새 분들은 대부분 다 이 코의 점막이 자극되는 이유는 소화불량인 경우가 많습니다. 이 소화가 되게 안 좋아지면서 이 소화기도 이제 점막이고 코에 있는 부분도 점막이잖아요, 그죠? 그 부분 두 개가 몸이 되게 예민하게 반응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서 속도 불편하고 비염도 나오고, 그리고 몸도 되게 으슬으슬하고 춥고 뭐 이렇게 되는 경우도 종종 많거든요. 우선은 비염이 많이 심해지고 그리고 여러 가지 치료를 다 했는데도 많이 안 좋고 이러면 소화불량을 반드시 의심해 보는 경우도 좋고요. 그리고 점막이 되게 예민해진다는 거는 몸이 되게 약한 경우가 많습니다. 이 우리 몸이라는 거는 점막 부분이 뭐 그 부분만 따로 떼놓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고, 저희가 오장육부의 조화로운 균형을 이루면서 몸의 점막 부분도 되게 건강해지는 경우가 많은데, 오장육부의 균형이 깨져 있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 뭐 예를 들면 뭐 이 폐랑 간 쪽에 이런 열기가 가득 차면서 이 폐 쪽에 열이 많이 차면서 이 점막이 되게 건조해지면 오히려 또 이 점액이 더 많이 나오는 경우가 많고, 또 그리고 심장 쪽이 되게 뭐 빨리 뛴다거나 아니면 심장 쪽이 되게 느리게 뛴다거나 이렇게 되면 이 폐 쪽을 또 많이 자극을 하기 때문에 여기 점막이 같이 약해지는 경우가 많고, 간 쪽에 이 화나 간 쪽의 순환이 되게 안 좋거나 간의 기체라고 하죠. 간의 기체라는 거를 저희가 일종의 화병이나 과도한 스트레스라고 저희 얘기는 하는데, 이쪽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간의 기체가 쭉 생기면 여기서 또 이 점액을 자극해서 비염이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.